이 비디오에서 새로운 V-Ray Lens Effect 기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여러분들은 V-Ray for Rhino에서 V-Ray Lens Effect로 bloom과 glare 효과를 렌더링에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. 우선 새로운 Lens Effect를 사용하지 않은 렌더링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미지는 상당히 훌륭합니다. 그러나 여기에는 몇 가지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lighting 효과가 없습니다. V-Ray 옵션에서 간단하게 bloom과 glare effect를 활성화해 보겠습니다. 우선 glare 사이즈를 0으로 설정하고 bloom effect에 중점을 둬보겠습니다. 보이는 것처럼 현재의 이미지에 bloom 효과가 추가되었습니다. 그럼 bloom 사이즈와 weight 두 개의 파라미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Bloom의 양은 bloom size 파라미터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큰 수치는 bloom 효과를 증가시키고 작은 수치는 효과를 감소시킵니다. 조절한 bloom 사이즈에 따라 얼마나 bloom 사이즈가 커졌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경우에 따라서 bloom 효과를 좀 더 가공할 필요가 있는데 여기 weight 파라미터를 조절하는 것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bloom 사이즈를 0으로 해서 glare effect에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. Glare 크기는 glare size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큰 수치는 glare 효과를 증가시키고 작은 수치는 효과를 감소시킵니다. 이제 glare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카메라 num 사이즈와 glare diffraction 두 가지 중요한 lens effect 파라미터를 살펴보겠습니다. Glare 효과에 6갈래의 light ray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ray 숫자는 여기 num 사이즈에 의해서 결정됩니다. Num size 파라미터를 4로 줄여서 light ray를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4개로 제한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사실적인 효과는 glare에서 찾아볼 수 있는 라이트 회절 효과입니다. Glare diffraction 옵션을 활성화해 보겠습니다. 이제 light ray의 회절이 렌더링에 표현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셨던 것처럼 새로운 V-Ray Lens Effect는 설정이 굉장히 쉽고 여러분들의 이미지에 굉장히 놀랍고 사실적인 lighting 효과를 추가해 줄 것입니다. V-Ray for Rhino의 이 강력한 기능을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